네, 오늘 어, 대전에 있는 우리 단골 손님이 있는데 어, 제천 쪽에 어, 빙어터를 또 한번 답사 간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. 대물나라에서 한 시간 삼십 분, 이십 분 거리 빙박 가려면은 이쪽으로 또 가도 좋아요. 어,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저희 빙어의 신님들이 활동을 해주십니다. 네, 뭐 어느 저수지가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두 곳을 지정하여 네, 한번 가본다고 합니다. 빙신님이라서 빙박이 가능, 가, 빙박 준비이기 때문에 아마 빙어가 막 쏟아지면서 얼음 두께도 두꺼울 걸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어, 대물나라에서 장거리를 가면 보통 한 시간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은 다 걸리거든요. 뭐 경북권을 가도 그렇고 뭐 제천 쪽은 뭐 그렇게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어 비슷한 거리네요. 이쪽은 얼음이 굉장히 두껍습니다. 혹시 빙신님들을 위해서, 빙박을 위해서 얼음이 두껍고 또한 빙어가 잘 나오면 또 이쪽으로 뛰어봐야 되지 않겠어요? 네, 우리 충북에 계신 우리, 우리 빙어의 신님, 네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일월 팔일 월요일이네요. 빙어, 빙어. 제천도 가깝네요. 제천, 괴산, 뭐 단양, 뭐 저는 잘 모르지만 우리 빙어의 신님이 대물나라의 손과 발이 되어서 활동해 주신다고 합니다. 기대합니다.